박수 크게 쳐주세요. 환호와 함께 박수! 박수가 너무 작아서 느리게 나오고 박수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육대 교구를 총무로 섬기고 있는 최윤정 집사입니다. 저희 육대 교구는요, 어, 김포, 인천, 부천, 안산, 안양 지역으로 가깝게는 김포로 멀게는 또 안산, 안양에서 총 삼십 가정이 영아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교사는 열한 분이 헌신해 주시고 계시고요. 저희 육대 교구는 올해 제일 먼저 아빠반이 열두 제자가 넘는 응답을 누렸고, 현장에서는 지교회 및 다락방, 부부다락방을 포함해서 아홉 곳에서 말씀운동으로 또 문화사역인 서밋스쿨의 응답으로 견고한 응답을 누린 한 해가 되었습니다. 저희 육대 교구 놓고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남은 이천십팔 년과 또 내년 이천십구 년 새로운 응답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오늘 시편 이십삼 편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사망의 골짜기와 내가 두렵지 않음은 주의 인자와 선하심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사방에 골짜기와 내가 두렵지 않음을 주의 인자와 선하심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하나님의 스케일을 체험하는
현장 승부사의 주역 영아부 사랑해요.
우와.